긴 여정이 피곤했는지 드러누운 켈로그 잘 자라고 긁어줍니다. 켈로그 코코냈네. 캣타워에도 올라가 보고 시선강탈 미어캣 궁디팡팡 다녀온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세텍에서 궁디팡팡 페스티벌이 열렸어요. 입구를 지키는 귀여운 냥냥이가 저희를 반겨주네요. 그럼 다같이 가보자구. 국내 최초 최대 규모 고양이 박람회 궁디팡팡으로 고고. 입장 인파를 뚫고 드디어 입장. 먼 길 오느라 고생한 켈로그. 버스 타고 서울 오는 건 처음인데 이동장 안에서 얌전히 있어줬어요. 구독자님들께 인사. 직접 캣타워에 올라가 보는 켈로그. 켈로그는 캣타워가 마음에 드는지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요. 이거 비싸가지고 아빠는 못 사준다. 다른 캣타워에도 올라가 보고 켈로그랑 너무 찰떡이잖아. 옆에는 캣닙 토이들이 있었어요. 디자인들이 하나같이 귀엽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의상에 맞춰서 트리랑도 찍어달라고 아빠를 조르는 켈로그입니다. 산타복과 찰떡이네요. 크리스마스 컨셉의 고양이 친구입니다. 귀여운 수반? 이관 옆에 고양이 친구와도 한 장 찍어달라고 하네요. 공중파 물 먹었다고 아주 자세가 프로페셔널합니다. 팬분이 켈로그와 사진 찍는다네요. 팬서비스가 확실한 미어캣입니다. 팬서비스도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구경해볼까요? 매번 행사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귀여운 제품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업체들 솜씨가 정말 좋더라고요. 양이 그림 밥그릇? 요것도 귀엽고 양카롱 해먹방석 푹신푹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멍할 수 있는 캣플릭스? 고양이들이 어항 속 물고기 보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실제 물고기 넣어두면 물고기가 불쌍하니까 이런 것도 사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저기 크리스마스 컨셉 제품들이 많이 보였어요.
러그 만들고 있어요. 다 수공예로 만들고 있는 인테리어 소품이에요.
스탬프존. 집사들의 귀여운 쪽지들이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귀여운 고양이 친구들과 인사하고 호박 켈로그는 다른 친구들과도 인사하고 싶은 눈치입니다.
강아지 친구도 있고 솜솜집도 있고 이 친구는 자세가 왜 이러냐? 처음 보는 미어캣의 모습에 놀란 고양이 친구입니다. 치명적인 뒤태의 아기 삼둥이냥. 켈로그도 아가냥들이랑 친해지길 바래. 친구들과 살포시 인사한 뒤에 캣타워에 조심스레 올라간 켈로그입니다. 무리 생활하는 동물이라 그런가 더 행복해 보이는 미어캣입니다. 각종 장난감들도 눈에 띄네요.
흔들어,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 주위를 경계하는 켈로그입니다.
야생의 미어캣들이 이렇게 진짜 말랐거든요. 근데 이제 집에 있는 애들 엄청 통통한데 얘네들을 보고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어, 집에 미어캣 네 마리랑 고양이 두 마리 키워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미어캣 유튜브를 하는데, 그쵸, 궁팡은 이제 못 데려오잖아요. 그래서 저번에는
브리티시 쇼테어 친구를 처음 보는 켈로그. 저 친구랑 인사하고 싶다고 눈치를 주는데 하지만 저는 매정한 남자기에 들어주지 않습니다. 긴 여정이 피곤했는지 드러누운 켈로그. 잘 자라고 긁어줍니다. 켈로그 코코냈네. 다른 고양이 친구들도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켈로그를 노려보는 녀석, 얜 뭐하는 애지? 캣휠에도 올라가 보고 마음에 안 들었는지 바로 내려가는 켈로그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반짝반짝.
미어캣들이 원래 도마뱀 먹고 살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얘 사가가지고 유튜브 각 잡으려고 지금 <laughs> 실제 도마뱀을 주진 못하니까. 네. 아, 되게 유연하게 움직이네요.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키워보진 않았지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쵸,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
득템 완료.
따뜻해 보이는 강아지 가운. 돌아다니느라 목마른 켈로그에게 물을 줍니다. 목이 많이 말랐는지 꿀꺽꿀꺽 잘 먹네요. 사막이 서식지라 그런지 물이 귀한 줄 아는 미어캣입니다.
네, 똑같은 구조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가운데 거는.
저희가 영상도 같이 들어있어요.
행사장이 더웠던 게 조공에서 난로를 틀어놔서 그런가 봐요. 각종 낚싯대 리필들. 장난감은 올 때마다 새로운 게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냉방부터 온열까지 조절되는 침대래요. 간식 부스들도 구경하고 이 친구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방수 테스트를 위한 오리 친구들. 행사장 스케치 영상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할게요.